네, 안녕하세요. 정문이TV의 정문이입니다. 오랜만에 녹화해 보는데 제가 작년 말에 청산에 당하고 몇 달간 코인을 안 했어요. 애기도 돌보고 본업에 신경 좀 쓰느라고 유튜브를 못했는데 아무튼 죄송합니다. 아무튼 오늘부터 다시 코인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녹화 중이고요. 오늘은 이 폴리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원래 코인 하나 소개해드리면 엄청 길게 말씀드렸는데 너무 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올해부터는 핵심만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폴리곤 밑에 이 매틱이라고 적혀 있죠. 이게 원래 이름이 매틱이었어요. 이게 폴리곤으로 바뀐 겁니다. 아무튼 이건 중요하진 않은데 이 폴리곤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시장에서는 이 폴리곤을 인도의 이더리움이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그만큼 이 폴리곤은 이더리움과 아주 밀접한 사이예요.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이 폴리곤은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근데 코인 하시는 분들 중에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는 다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이더리움이 올해 등장을 했다, 그럼 솔라나랑 아발란체 같은 애들한테 두들겨 맞고 쫓겨났겠죠. 하지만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부분에서 최초였던 만큼 그 상징성이 비트코인처럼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무시 못하죠. 근데 왜 이더리움이 올해 등장했다면 솔라나랑 아발란체한테 두들겨 맞았을까요? 당연히 이더리움이 기술적으로 그 두 코인에 비해 성능이 조금 딸려서 그렇겠죠. 이더리움이 성능은 딸리지만 시총은 무시 못하죠. 어떻게 이더리움은 시총이 그렇게 높을까요? 그 이유는 이더리움의 뒤떨어진 성능을 보완시켜주는 코인들이, 토큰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 중 하나가 바로 이 폴리곤이에요. 진짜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잠시 메모장 좀 켜고, 이더리움이 치킨집 사장, 폴리곤이 배달원. 이더리움을 치킨집 사장이라고 가정해보고 폴리곤을 치킨집 배달원이라고 가정해볼게요. 그 전에 이 이더리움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점이 뭘까요? 바로 높은 가스비와 처리 속도겠죠. 제가 이더리움을 치킨집 사장이라고 가정을 했어요. 이 치킨집 사장이 이 치킨집을 오픈했을 때만 해도 배달 주문이 하루에 10건 정도 들어왔어요. 사장 혼자서 닭 튀기고 배달까지 하고 10건 정도는 혼자 일을 해도 널널했어요. 근데 맛도 혁신적이고 오픈 초기에만 해도 배달 속도도 빠르고 배달비도 낮아서 주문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배달 주문이 하루에 10건에서 100건으로 늘어나버린 거예요. 근데 사장 혼자 일하는데 주문이 10배나 늘어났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당연히 배달 속도도 느려지고 몸이 고된 만큼 사장은 배달비도 더 받기 시작했어요. 근데 배달 속도도 느려지고 배달비도 올라가니까 기존에 주문하던 고객들이 하나둘씩 떠나는 거예요. 여기서 기존 고객들을 이더리움의 레이어 1을 사용했던 고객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니스왑 같은 거. 근데 기존의 고객들이 왜 떠났을까요? 당연히 배달 속도도 느려지고 배달비까지 오르니까 떠난 거겠죠. 한마디로 이더리움의 처리 속도도 느려지고 가스비까지 비싸지니까 떠난 거예요. 이더리움은 혁신적이었지만 자기가 처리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 버리니까 오히려 고객들이 떠난 거죠. 게다가 주변에서는 더 빠르고 배달비도 더 낮은 치킨집들이 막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솔라나, 뭐 아발란체, 폴카닷, 뭐 에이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치킨집 사장은 배달원을 고용을 합니다. 아니, 치킨집 사장이 배달원을 고용했다기보다 망해가는 치킨집을 보고 이 배달원은 생각을 해요. 아, 이 치킨집은 맛도 좋은데 배달 속도랑 배달비만 해결되면 돈 좀 많이 벌겠는데 내가 한번 도와줘 볼까? 뭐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 게 바로 이 폴리곤이에요. 폴리곤은 정확히는 이더리움의 레이어 2 확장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녀석이에요. 아니 근데 폴리곤은 레이어 2를 담당하는 녀석인데 어떻게 기존에 떠났던 고객들을, 기존에 떠난 고객들이면 레이어 1 고객들이겠죠. 얘네들을 다시 어떻게 데려오냐. 일단 얘네들이 떠난 이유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의 높은 가스비와 답답한 속도 때문이었어요. 당연히 배달 속도를 다시 높이고 배달비를 다시 낮추면 기존에 떠난 고객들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겠죠. 참고로 이 폴리곤의 transaction은 단일 사이드 체인에서 초당 65,000건이나 돼요. 게다가 블록을 확장하는 시간도 2초 안에 끝나버립니다. 엄청 빠르죠. 뭐 어려운 말 같은데 한마디로 이더리움에 비해 속도는 물론 가스비도 월등히, 정말 월등히 저렴하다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치킨집 사장인 이더리움이 폴리곤을 이용하면 속도도 더 빨라지고 배달비도 더 낮아지고 그만큼 하루에 처리할 수 없었던 주문건 100건을 처리할 수 있는 성능을 얻게 되는 거예요. 대신 이 치킨집 사장이 이 폴리곤을 고용하려면, 즉 폴리곤을 사용하려면 이더리움을 폴리곤으로, 즉 매틱 토큰으로 전환을 해야 돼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가스비는 이더리움으로 지불을 합니다. 서로 윈윈이죠. 폴리곤은 유동성이 늘어나고 가스비를 이용하기 위해 이더리움 또한 매수권이 늘어나겠죠. 한마디로 이더리움의 레이어 1을 이용하기 위해서 매틱 토큰을 매수하는 사람들도 많아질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아무튼 이런 이더리움의 느린 속도와 비싼 수수료를 해결해 주는 걸 이 폴리곤의 플라즈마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그 이더리움만 사용했을 때 transaction이 한 번에 뭐 가스비가 10달러 정도 들죠. 뭐 낮을 때는 뭐 6달러, 7달러 하는데 뭐 비쌀 때는 뭐 20달러 넘을 때도 있죠. 근데 그에 비해 이 폴리곤은 0.05달러밖에 안 들어요. 진짜 엄청난 차이죠. 그 예를 들어서 그 NFT 마켓 그 오픈시 뭐 아시죠? 그 오픈시에 그 이더리움으로 상품을 등록하려면 뭐 50달러부터 뭐 100달러, 200달러 그냥 깨지죠. 근데 폴리곤을 이용하면 0.5달러밖에 안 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플라즈마가 있는데도 일반 유저들의 체감이 확 와닿지 않는 이유는 플라즈마를 사용하려면 그 staking 예치를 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일반 대중들이 접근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추가로 폴리곤은 이런 이더리움의 높은 가스비나 느린 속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DApp 개발도 가능하기 때문에 확장성이 아주 좋아요. 계속 들어보시면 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랑 매우 흡사하죠. 바로 폴카닷이에요. 제 영상 중에 그 폴카닷 설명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폴카닷 영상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왜 이더리움은 솔라나나 아발란체 같은 애들이랑 다르게 왜 외부의 지원을 받아야만 하나, 제 얘기 들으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그 이더리움은 유전적으로, 아니 천성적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조금 부족하게 태어났어요. 그 성능이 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애초에 이더리움 노드의 스펙이 그 8기가 램에 그 4코어 CPU이기 때문인데요. 물론 성능 up은 가능하지만 만약에 성능을 무리하게 높였다가는 당연히 노드 수가 줄어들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노드가 채굴을 하는 사람들인데 뭐 채굴 사양이 높아지면 뭐 컴퓨터를 바꿀 수 없는 사람들은 채굴을 못하게 될 테니까 노드 수가 줄어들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무튼 중요한 건 폴리곤은 이더리움 레이어 2의 확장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역할뿐만 아니라 레이어 1에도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소리예요. 이더리움 레이어 1 기반의 DApp들이 정말 많죠. 이렇게 이더리움을 옆에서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의 토큰들이 없었다면 아마 이 이더리움은 뭐 솔라나나 아발란체한테 잡아먹혔을 거예요. 이런 폴리곤 같은 조력자 역할의 토큰들이 이더리움의 transaction 양을 배분받아서 도와주니까 이더리움의 가스비도 낮아지고 네트워크의 과부하가 걸리지 않고 쾌적하게 그나마 잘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 폴리곤의 역할이 커질수록 이더리움이 더욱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거고, 반대로 이더리움이 그만큼 성장을 한 만큼 폴리곤 또한 이더리움의 등에 업혀서 같이 성장을 할 수 있었겠죠. 실제로 레이어 1 사용했던 사람들이 이 폴리곤이 등장한 이후부터 다시 레이어 1 유동성에 참여를 다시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건 팩트예요. 뭐 조금 어렵게 설명드리면 이 폴리곤은 그 SDK, 그 모듈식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그 모든 블록체인의 확장성을 높여주고, 여기서 모든이 중요해요. 그리고 네트워크의 성능을 높여주는 역할이에요. 쉽죠? 그리고 제가 모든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폴리곤은 모든 블록체인의 확장성을 높여줍니다. 한마디로 폴리곤은 이더리움에 국한되어 있지 않다는 소리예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이더리움과 같은 모든 블록체인에 사용이 가능해요. 그 샌드박스도 폴리곤을 통해서 레이어 2 생태계를 확장했죠. 이렇게 폴리곤은 게임 서비스랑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요. 이 샌드박스도 있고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갈라게임즈도 있어요. 폴리곤도 게임 쪽에 확장성 솔루션을 지원해 줍니다. 굉장히 트렌디해요. 그래도 지금까지 폴리곤이 뜬 이유는 이더리움이랑 호환이 가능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확실한 건 폴리곤이 이더리움 생태계에 크게 기여를 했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대신 폴리곤도 그것 때문에 득을 많이 봤죠. 한마디로 서로 시너지를 주는 역할이기도 해요. 다만 문제가 이 폴리곤에서 메인 서비스로 구동 중인 건 side chain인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 메인 체인이 아니라서 그만큼 보안에 취약한데, 제가 앞에서 그 폴리곤을 이용하면 NFT 마켓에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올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장단점이 있는데 그 저렴한 대신 보안이 취약하니까 그 고가의 NFT 상품들을 올릴 때 굳이 폴리곤을 안 쓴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뭐 10만원짜리 뭐 20만원짜리 올릴 때는 뭐 수수료만 5만원 들면 이더리움은 당연히 못 쓰겠죠. 대신 뭐 1억짜리 뭐 5억짜리 올릴 때 수수료가 뭐 5만원 10만원 뭐 나간다고 상관이 있겠나요? 뭐 수수료 더 쓰고 차라리 보안성이 좋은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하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폴리곤의 단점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저는 이게 미흡한 보안성이 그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긍정적인 건 얘네들도 지들의 단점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추구하는 목표가 ZK 롤업인데 실제로 폴리곤이 ZK 롤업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이 ZK 롤업의 장점이 뭐냐면 그 폴리곤의 side chain이나 플라즈마보다 transaction이 딸리긴 한데 반대로 보안성이 아주 좋아요. 뭐 롤업으로 가고 transaction은 그 sharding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어쨌든 폴리곤의 궁극적인 목표는 ZK 롤업인 것 같고요. 뭐 비탈릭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제가 뉴스를 봤었는데 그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롤업뿐이라고 말을 했어요. 아무튼 작년에 그 12월 달에 그 폴리곤이 4억 달러에 미러 프로토콜을 인수했었죠. 이 미러 프로토콜이 뭐하는 회사냐면 바로 ZK rollup 스타트업 회사예요. 얘네가 가장 빠른 ZK proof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제가 기사 본 게 있어갖고 당연히 폴리곤은 ZK 롤업을 하려고 인수를 한 거겠죠. 그리고 ZK rollup 구축이 된다면 지금 가격보다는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하는 말인데 혹시 폴리곤에 물려 계신다면 폴리곤 같은 경우는 차분히 기다리시면 언젠가는 매수가는 다시 올 거라고 저는 거의 확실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보다 더 확실한 건 폴리곤은 잡코인은 아니라는 거. 펀더멘탈이 좋아요. 그리고 ZK 롤업에 진짜 이렇게까지 직접적으로 투자하는 코인은 이 폴리곤 뿐이에요. 얘네가 미러 프로토콜 뿐만 아니라 헤르메즈라고 헤르메즈 네트워크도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를 했거든요. 얘네가 뭐하는 회사냐면 얘네도 ZK rollup 확장 솔루션 회사예요. 제 예상으로는 이 폴리곤이 이 ZK 롤업을 올해 말이나 내년쯤에 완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구축된다면 가격 오르겠죠. 플라즈마 같은 경우 일반인들이 이용하기에는 접근성이 안 좋아서 편리함을 못 느끼셨을 거예요. 대신 ZK 롤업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라 편리해져도 일반인들이 눈치를 못 챕니다. 그만큼 좋은 기술이에요. 이 ZK 롤업을 영지신 롤업이라고도 해요. 아무튼 오늘 폴리곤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간단하게 핵심만 말씀을 드렸는데 만족하실지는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딱 애기가 우네요. 아무튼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